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던 세대가 나타나더라. 그런데 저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일도 알지 못합니다. 오늘 대한민국이 자랑스러운 나라가 되었어요, 세계적으로. 물론 가장 모범적인 나라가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찢어지게 가난한 시대를 경험했던 우리들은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세우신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역사입니다. 그럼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 원래 대한민국은 누가 세웠습니까? 하고 물어보면 혹 하나님이요 그런 분이 여기 좀 계실 수 있어요. 물어볼게요. 오늘 대한민국을 누가 세웠나요? 답하고 물어보는데도 요만큼만 대답하시고 저쪽은 그럴 리가 있습니까? 그러면 따져봐야지요. 근데 재밌어요. 미국은 학교에서도요, 공중학교에서도 소학교, 초등학교에서도 미국을 누가 세웠느냐, 영국에서 건너온 청교도들이 세웠다 그래요. 필그림. 대한민국은 누가 세웠나요? 약간 그렇게 하지 말고 그건 신앙 고백이고, 물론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대한민국은 감리교회가 세웠어요. 저쪽 뒤에서는 여전히 반신반의. 제가 혼자 쓴 게 아니고 저와 19명의 저자가 이번에 대한민국을 세운 위대한 감리교인들이라는 책을 썼어요. 130년 전에 미국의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감리교회만 세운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다시 역사를 읽어보니까 저들이 와서 감리교회를 세운 게 아니에요. 복음만 뿌리고 간 게 아니에요. 저들이 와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세웠는데 근대교육을 감리교회가 시작했죠. 근대 여성교육을 감리교회가 시작했죠. 근대 여성 의료를 감리교회가 시작했죠. 남녀평등을 감리교회가 시작했죠. 한글을 한글이 되게 하고 문맹 퇴치하는 감리교회가 시작했죠. 애국가를 감리교 최초교인이 작사를 했죠. 무궁화운동을 통해서 나라를 하나 되는 건 감리교회가 했죠. 물론 감리교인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세우셨어요. 시간.